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10시 10분입니다. 저는 오늘 아반떼 N을 타고 강남대로로 왔습니다. 자, 강남대로에 와서 예전에 제가 에스컬레이드를 타고 롯데 L7 호텔을 한번 가서 아주 크게 고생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제 기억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각도로 갑자기 위로 올라가지는, 말도 안 되는 경사도와 말도 안 되는 각도, 전혀 각이 안 나와서 굉장히 에스컬레이드로 계속 각을 만들어가면서 올라갔던 기억이 나거든요. 이 아반떼 N도 굉장히 회전각이 크기 때문에 이번에도 굉장히 고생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반떼 N이 지금 1240km를 탔어요. 1240km를 타서 이제 어떻게 보면 길들이기가 끝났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주차를 할 때는, 자, N모드를 한번 켜고, N모드를 한번 켜고, <laughs> N모드를 켜고 한번 가서 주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콘이 팡팡 터지면서 하는 우리 그 주차는 어떨지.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차 타면서 춤 많이 추시지 않나요? 저는 약간 신호 걸리면 춤 많이 추거든요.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이런 날에 제가 갑자기 이제 시간이 나서 강남에 있는 L7 호텔에 와서 한번 주차를 시원하고 깔끔하게 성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는 1000km가 넘었는데 카페를 보니까 1000km가 넘으면은 뭐 이제 엔진 오일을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굳이 갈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구성이 좋다고 믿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10,000km 아니면 한 8,000km나 10,000km에서 엔진 오일을 갈도록 하겠습니다. 1000km의 엔진 오일을 가는 거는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는 어떻게 보면 자기 만족일 뿐 사실 엔진엔 도움이 별로 크게 되지는 않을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이 정도면은 한 방에 가요. 이게 회전 간격이 크기 때문에. 네, 쫙 한 방에 돌려서 하는데 세 개에서는 거의 좀 힘들고 한 4개 살짝 침범하면서 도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좋고 이 테헤란로는 차가 없던 적이 없어. 항상 많아. 테헤란로까지는 아닌데 이 앞에 부분이 굉장히 차가들이 많아요. 자, 강남 L7 호텔 한번 또 와서 10시 10분 깔끔하게 한번 도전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웃음과 재미를 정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태까지 올리는 영상들은 정말 최소한의 클릭만 하면 얻는 수익료 외에는 다른 광고는 절대 붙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쾌적하고 즐겁게 시청을 한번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어차피 적자인 유튜브 채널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처음에 기름값이나 벌자, 에스컬레이드 기름값이나 벌자 했는데 그냥 그것도 안 하고, <laughs> 원래 저 시동 안 끄는데 원래 아까 당황했습니다. 팝콘 한번 터뜨리면서. 네. <laughs> 자, 가도록 하자. L7 호텔인데 어디였지? 좀 더 가야 되죠? 자, 팝콘 터뜨리면서 가는 우리 팝콘 터뜨리면서 세계 최초로 <laughs> 진짜 민망해. 자, 가보자. 네. L7 호텔 10시10분 왔습니다. 자, 1, 2, 3 다 만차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예전에 안 좋았던 기억인데 제가 그때 여기서 에스컬레이터로 들어갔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많이 쳐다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자, 서행 램프 폭 협소 급커브주의 왔습니다. 자, 잠깐만, 이거를 시트를 조금만 더 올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좀 보인다. 이게 너무 낮기 때문에. 네. 예전에 고프로가 머리에 있어서 시트를 낮춰갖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자, L7 호텔 10시10분 선수 입장. 가보자. 쓱 가보자. 자, 그래봤자 너가 주차장이고, 그래봤자 이 차는 자, 가보자. 자, 여기가 굉장히 각도가 확 90도로 되기 때문에 최대한 크게 돌아서. 자, 저는 사단법인 크게돌기협회 회장이고요. 아, 여기서 아니다. 그냥, 아, 잠깐만. 이거 긴가민가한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이게 지금 M모드여서 지금 살짝만 밟아도 엄청 팍 나가거든요. 조심해야겠어요. 네. 확실히 아직 에스컬레이드가 좀 더 저한테는 <laughs> 오히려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조금만 더 올려서 봅시다. 올려서, 네. 자, 여러분들 저 처음 보신 분들은 뭐 제 소개를 안 했는데, 저는 네, 신형 에스컬레이드 5세대를 구입을 해서, 예, 큰 차로 좁은 길과 좁은 골목길을 다니고 있는, 네, 유튜버 10시 10분입니다. 자, 저는 1종 보통, 2종 소형, 1종 대형, 대형 트레일러 면허가 있습니다. 그거 왜 땄냐고 물어봐 주시면은, 네, 여러분들 이 영상 보는 거랑 같은 이유예요. 네, 큰 의미는 없는 거죠. 자, 한번 가서 여기서 크게 한번 또 돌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전 반경이 커서 여기서 이렇게 크게 도는데, 아, 핸들이 무거워. 자, 다시. 네. 내려갈 때는 아직까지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아, 예전에 한 3일 전에 제가 이 골목을 지나가고 있는데 부앙부앙 거리잖아요. 아반떼 N이 부앙부앙 거리는데, 이제 여성분들께서 와, 저 차 뭐야, 저 차 뭐야, 그러니까 옆에 있는 남성분이 저 아반떼야 이러더라고요. 아, 그때 자존심이 굉장히, 네. 자, 내려가 보세요. 아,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항상 이게 올라갈 때가 난리입니다. 올라갈 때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자, 여기서 크게 한번 또 크게 쫙 돌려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달랑말랑 하는데, 아, 닿을 것 같은데, 약간 닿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고민이거든요. 한 방에 가서 크게 돌기 협회의 자존심을 지킬 것인지.
와, 달랑말랑 있는데 안 닿았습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쓱 가보자, 쓱 가서, 쓱 가서 살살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중립으로 하고 엔진 브레이크를 풀고, 왜냐면 왼발이 좀 쉬면서 가야 하기 때문에 쓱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은 어차피 아반떼이기 때문에 차가 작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는 남아요. 근데 왼쪽을 좀 보면서 가는 건데, 네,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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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크게 닿을 듯 말 듯 하면서, 네, 이렇게. 자, 지금 여기 몇 층까지 내려왔는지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지하 3층까지 내려왔네요. 네, 지하 3층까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아반떼 N이 굉장히 지금 화났죠. 나를 왜 이런 고성능 차를 왜 이런 주차장에 데려왔냐고. 하지만 넌 그걸 위해서 내가 산 거기 때문에, 네, 말할 그게 없다. 자, 여기가 이제 끝까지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가 이제 더 내려갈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이제 마지막이고, 여기까지도 지금 차가 이렇게 꽉 찬 거 보니까 아무래도 강남에 있는 호텔이기 때문에 굉장히 차가 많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 여기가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쭉 직진이었다 바로 우측으로 꺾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여지니까 우측에서 최대한 각을 만들면서 붙여서 크게 돌지 않으면 무조건 걸리거나 왼쪽 뒷바퀴가 무조건 걸리면서 사고가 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단법인 크게 돌기 협회 회장과 그리고 여러분들은 회원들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세요. 왼쪽으로 최대한 붙여가면서 왼쪽에 닿을 것 같다 안 닿을 것 같다는 어떻게 하냐면은 사이드 미러를 기준으로 하면 돼요. 여러분들 옆에 봤을 때 사이드 미러만큼 튀어나온 부품이 없어요. 휀다든 그렇지 뭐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외국 얘기를 할 필요는 없지만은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이 바퀴가 더 옆으로 튀어나오면 안 돼요. 자, 어쨌건 그래서 크게 돌아서 램프포 협소 급커브 주의니까, 자, 여기서 자, 네, 크게 한번 돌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다발 지역이라고 나와 있죠. 네. 자, 여기는 아니 에스컬레이드를 타다가 지금 아반떼로 보니까 너무 폭이 넓다. 네, 여기는 각도만 조심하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네. 와, 근데 여기도 각도가 개판이기 때문에, 자, 왼쪽 살짝 걸리는데, 네. 네. 오! 아이씨, 이분 진짜. 네, 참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쪼리를 신고 와서 <laughs> 살짝 열면서 가자, 가자. 반클러치를 이용해서 살짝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요. 왼쪽으로 붙여서 각도를 만들고, 네. 내려온 저, 깜짝이야. 아, 네. 일로 할 뻔했는데 여기 아니었군요. 네, 어디가 나가는 거야? 예전에 바로바로 나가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 아씨, 아니네 또.
네. 아, 여기는 차들 진짜 많아요. 자, 아, 이거는 네, 에스컬레이드가 아니었군요. 아, 또 돌려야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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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이럴 때 아래까지 할 때는 램프 그 밝기를 보면 돼요. 네. 자, 나갑시다, 나갑시다. 나가는 게 어디죠? 이쪽은, 아, 이쪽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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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해서 나갑시다. 자, 우리 이 형님 주차하시고 여기서 한번 후카시 한번 줄까요? 아, 후카시만 죄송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거의 이제 빨리 하라고 이제 좀 이렇게 뭐 약간 보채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괜히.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도 최대한 크게 돌아야죠. 우측으로 붙여서 안내선이 있네. 이렇게 또또또또 돌려서 크게 돌면서 쫙 돌면서 보면은 연석이 엄청나게 다 했어요. 왜냐면 크게 안 돌아서 그래. 여기서 이렇게. 자, 수동차니까 반클러치 이용해서 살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요러면 문제가 없는데, 아니 에스컬레이드랑 올 때랑 완전 느낌이 다르네 이게. 자, 다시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쑥 가서 요 정도는 뭐, 네, 지금 여러분들 왜 갑자기 제가 이제 1000km 정도 탔기 때문에 거의 수동에, 예, 적응을 해버렸어요. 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제 오라무트 웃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한 번에 빠르게 할까요? 한 번에 빠르게, 빠르게. 아, 요 정도는 뭐 M모드로 하고 부스터하고 올라가기 때문에 별로 문제는 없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좀 더 한번 팝콘 튀기면서 <laughs> 팝콘 튀기면서 가는 거죠. 아하! 10시10분. 네, 사단법인 크게돌기 협회장은 이렇게 한 방에 멋지게 쫙 올라갑니다. 자, 회차! 뚜뚜뚜뚜!
현재까지.
Yes! Yes! 아, 소리는 거의 이제 레이서예요. 뚜루루루 거의 최충호가 옆에 앉아있다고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10시10분 강남 L7 호텔 아반떼 N으로 성공. 아, 여기서 굉장히 민망한데, 네, 여기서 굉장히 민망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양카로 쳐다보니까, 네, 팝콘 한번 튀기면서 존재감을 과시하면서 <laughs> 그래도 덥다 더워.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Every time I wish nothing like your love. You could.